자이언트스텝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체입니다. 자이언트스텝은 2024년 1월 9일 오후 2시 현재 전일 대비 약 28.01% 상승한 16,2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2월 11일 대비 약 37.65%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2월 3일 26,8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31일 8,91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1월 9일 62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0월 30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자이언트스텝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9.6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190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1월 8일 가장 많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3년 12월 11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9%에서 약 2.28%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11월 8일 약 2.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3월 15일 약 1.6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20억 원이며
2016년 133억 대비 약 215.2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263억 원으로
2016년 20억 대비 약 마이너스 1414.54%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62.59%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14억 원으로
2016년 16억 대비 약 마이너스 1429.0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51.06%입니다. 자이언트스텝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6.75배이며 지난 2021년 마이너스 220.13배에 비해 약 92.39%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25배이며 지난 2021년 6.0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5.86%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5.59%, ROE는 마이너스 19.42%입니다.
자이언트스텝의 시가총액은 3,599억 2,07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72위, 코스닥 종목 기준 223위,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420억 7,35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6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87위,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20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263억 3,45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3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546위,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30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14억 8,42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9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44위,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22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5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